볼 수 있을지는 몰라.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 토요일 여기 같은 데예요. 여기는 누가 초대하지도 않고 그냥 주님이 나를 여기 보냈다 해서 오는 분들이 말씀 전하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유익한 것 중에 하나, 우리 김지달 형제님이 이제 성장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내가 알고 있는 목사님 그 설교, 그러니까 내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 설교, 좋다고 생각하는 설교를 계속 듣, 듣다 보면요, 난 평생 어린애로 남아있어요.
공구공칠, 공구공칠. 그리고 시작합니다.
그냥 먹여주는 것만 받게 돼.
음.
그런데 말씀 듣는데도요, 정신 바짝 차리자. 여기 이런데 토요일 날은요, 누가 올지 몰라요. 누가 올지 몰라요, 여기. 그리고 엉뚱한 얘기 할 사람, 하는 사람도 올 수도 있어요, 여기에.
음.
그때 주님, 내가 비록 어리지만 내가 분별력을 갖춰야 되겠습니다.
음.
응? 주님이 부으신 그 기름 부음이 있으니 내가 어린애가 아니고 성인처럼 분별해서 내가 갈 길을 찾아가겠으니 도와주세요.
음.